나는 옛날부터 살림 사는 얘기를 하도 해서니까네. 조계사 주지를 사십오 년 전에 일 년 한 번씩 신자들이 그때 노인들만 나왔는데 저놈의 중 저거는 살림동안에 살아보고 왔다. 살림 사는 중생한테는 살림 사는 얘기 해야 되지. 중시도 극락세계 안 가본 자식들이 염불하면 극락세계 간다 하는 중놈이나 그 말 듣고 염불 천타불 만타불 하는 신자나 똑같은 게야. 알고 해야 돼. 부처를 염불하는 건 내내 부처 부린다는 건데 한 번 불러고 대답 안 하면 두 번째는 성의와 정성을 들여가지고 불러도 대답 안 하면 삼 일 만에는 목을 비바치고 도리천에 있는 부처가 대답할 수 있도록 정성껏 부르면 대화가 돼. 대화되면 물을 게 있잖아. 부를 때는 반드시 만나볼 각오가 서야 된대. 만나볼 각오도 없이 천타불 만타불 천타불 만타불 이래 하고 있으니 아이고 가진아들 참. 진짜 부를 때는 만나볼 각오를 먼저 서야 돼. 또 절은 뭐 하는 데인데 나는 뭐하러 가느냐. 부처를 위해서 가는 게 아니고 절을 위해서 가는 게 아니고 지가 뭔가 묻고 배울 게 있어서 가야 되는 거야. 그럼 물을 게 참 많아. 실달태자는 니가지 죄를 짓고 야간 도주한 놈인데도 삼천년 존경받는 재주. 그래도 물어봐야 되잖아. 내가 사십오 년 전에 부처님 오신 날 그것도 내가 만들어가지고 그때 김원옥 씨가 서울시장 했는데 김원옥 씨 가지고 박정희 대통령한테 한 달 권유해서 공휴일 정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모두 공휴일 됐다고 좋아서 많이 온다 해서 김원옥 씨 불러가지고 중들은 저 뭐 등다는 데만 전력하니까 우리는 생일잔치 한번 합시다 하니까 마소 얼마가 필요하요. 그때 김원옥 씨는 서울로 주물러 주물러 할 때니까 이십만 내라 해서 그때 이십만이면 시골 논이 백마지 값이라. 그래서 그냥 이십만 원 받아가지고 삼육공 빵 공장 가서 내가 직접 고급 빵 하나 먹으면 점심되도록 삼만 개를 주문해가지고 구청장을 그때 부회장 만들어서 다 불러가지고 서울에 양노인 몇 개냐? 양노인이 백열한 개다. 노인이 몇 명이냐? 팔천칠백오십일곱이라. 그게 만개 직원들도 있고 하니 만개실에다 갖다 주고 조계사는 하도 많이 온다 해서 만개실에다가 마다 부어놓고 그래도 만개 남아서 김원옥 씨 보고 그때 추럭이 대형 추럭이 아니고 소형 추럭인데 한 추럭에 삼천 개밖에 못 실어. 세 차다 싣고 서울 역전에 되면 하루 종일 뿌렸다고. 부처님 오신 날 생일잔치도 그래 하는 사람 드무잖아. 덮어놓고 등만 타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좀 알고 할 게 참 많습니다. 그래 아시고 부처님한테 가거들랑 당신은 네 가지 죄를 짓고 야간도주 했는데도 삼천년 존경받는 재주 그거 좀 묻고 배워야 되잖아. 한번 가서 물어보고 사정하고도 안 가지고 두 번째 가서는 애원하고 세 번째 가서는 항의를 해야 돼. 항의를 해도 안 가지만 구멍을 거머쥐고 내 이놈 부처야! 대자대비 어디 팔아쳐보냐 하고 한 대 쥐어 박으면 부처님이 아야 아야 하면서 이렇게 가르쳐준다고. 그래 알고 오늘부터 좀 알고 사는 사람이 돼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아직에 해가 올라올 때 결심해가지고 해지기 전에 눈 붙이지 말고 허리 붙이지 말고 일찍 먹은 밥값 좀 하자 하고서 용기를 내서 살면은 뭔가 다 같이 여자가 못된 사람이라도 생각하는 차원이 다 다르잖아. 노력하면 노력하는 것만큼 이익이 있습니다. 나는 삼십 대부터 저게 통도사 극락암 경봉노심이 그때 칠십일곱인데 내가 서른 살에 한절 살러 왔습니다 하고 또 인사를 하니까 이래 훑어보디만은 자네 잘 왔네. 내가 사십 년을 선방을 해도 눈 뜬 님이 안 좋아 한 놈도 안 나서니 네가 금년 삼동에 사십 년 회향을 잘해보게 하고 내 등을 수십 번 툭툭 뚫리더라고. 공부 잘하라는 용기를 준 긴데 요놈 조딩이가 살아가지고 노심 하니까 왜 그래? 사십 년을 사업을 해도 좋은 직공이 하나 안 날 때 직공 그놈의 새끼도 허물이 많거니와 지도하는 사장 어른 니도 허물이 적지 않다. 서른 살이고 칠십일곱 되는 어른한테 당돌하게 질문했잖아. 그러니까 그거는 또 워낙 능수능대 하니까 당신 무릎을 툭 치면서 그 말 대답 멋지게 잘했다고 컬컬 웃어서 때리는 거야. 그러면 그거로 끝내도 되는데 나는 한마디 내놨으니까 끝을 맺어야 되겠다 해서 어른이 돼서 아 새끼 말을 웃어서 깔아뭉탠 데가 어디 있냐고 책임지라고 소리 뱅기끝이 질러보니까 뭐 입이 붙어서 말을 못하는 거야. 한 시간 두 시간 있어도 당신은 좌보고 이래 퍼지고 앉았는데 나는 맨땅 꿀 앉아있으냐. 두 시간 세 시간 돼도 입도 안 띄고 갈아서도 안 하고 하니까 다리가 아파 죽겠는 게라. 그래서 할수씩 입을 내가 붙여놨으면 입을 띄어야 돼 또. 내가 노래를 한마디 저 유창하게 하기를 천하의 만물은 무비선이요 선 아닌 게 없고 세상 만사는 도아인 게 없는데 여기 뭐 옳고 그르고 할 게 어딨노? 하니까는 그러니 그냥 네 말이 옳다 하면서는 그때부터 내 말 듣기로 했어. 그래서, 그래서 사람 만드는 공장 이역지 사, 해도 안 되니까 사백 년 해도 안 되니까네. 절은 전부 묵은 땅이고 중은 전부 고질병 들었다. 새 따다가 새난갈 숨어서 키우자 하는 것이 내 목적이라. 그런 땀으로 그 말이 나온 거야. 여러분들도 헌절에 가지 말고 요런 세절에 와서 세 사람이 한번 척 대보라고. 좀 알고 걸어가면 걸음이 붙고 모르고 걸어가는 것은 죽는 길로 가는 거야. 본래 부처는 생사자재법이야. 죽는 것만 큰일이 아니고 나는 것도 보통 큰일이 아니야. 전부 아, 다 낳아봤지. 아, 낳아보면서도 아, 놓는 걸 좋아하거든. 그 지 업으로서 그런 거지. 그거 지가 낳았다고 지 아들 딸이 아니야. 전부 업쟁이가 모두 와서. 또 남의 아들 딸은 한 학기 등록비만 대줘도 평생 고맙다 하는데 저거 아들 딸은 이십 년 대주다가 이틀만 늦게 줘도 왜 안 줘? 그런데도 죽자 사자 해주는 거 보면 장관이야. 갈 때도 같이 가느냐면 아들 아무리 좋은 아들도 같이 가는 놈 없고 아무리 좋은 딸에도 같이 가는 놈 없잖아. 갈 때도 혼자 가고 올 때도 혼자 오는 거야. 전부 살 때 살 줄 안다는 게 뭐냐? 지가 지를 알고 살아라. 이야. 지가 지를 알고 살려면 절에 가서 등상불이라도 부처야. 정말 안 죽고 안 늙고 안 아픈 거 가르치려고 사정하고 애원하고 한이라 해도 안 가르치면 주먹을 거머쥐고 부처님 그때 한 대 훅 쥐어박으면 아야 아야 하면서 가르친다고. 그 구도자라 했거든. 도를 배우는데 전력해야 되지. 도를 닦는, 이말 닦는지 손을 닦는지 궁디를 닦는지 모르고 닦는 건 대한민국이 도 닦는 뭐 선방하고 도 닦는 천이백 가라도 그래가는 도가 안 돼. 도 배우는데 전력해야 돼. 그래서 고려 때는 세간 사람들이 전부 얼축갑자라 해서 갑자 얼축해야 된다. 야. 갑자가 뭐냐면 지 순서대로 걸어가라. 도를 배우는데 전력해야 되지. 도를 안 배우고 도인짓 하는 것이 얼축갑자라. 중도소도 아니다. 그런 말 있잖아요. 좀 우리나라 신자가 되려면 남자가 애써 벌어온 돈, 여자가 보호를 잘해서 잘 지켰다가 쉴 때는 여자 혼자 쉬지 말고 남자도 혼자 쉬지 말고 인원하고 사회하고 타협해서 서야 돼. 돈 잘 쓰기가 참 어렵다고. 여러분들 살 때 하루 오 분이라도 내 정신을 안 뺏기고 안 읽어보고 안 놓치고 사는 사람이 되기로 결심하고 하루 한 마디씩 쉬면은 뭔가 좀 얻는 게 있습니다. 시방 이런 몸 하나 얻기가 참 어려운 몸을 얻어가지고는 그냥 흐렁멍텅하게 나무 걱정하고 시큰 죽자사자 일하고 저 아들 딸한테도 병 듣고 욕먹고 그러지 말고 좀 알고 살아야 돼. 이런 얘기 하려고 하면 천이백가지인데 다 못해. 시집 가는 놈도 잘 가야 되고 장가 가는 놈도 잘 가야 되고 정말 살 때 살 줄 알고 살아야 갈 때 갈 줄 알고 간다. 가는 곳도 모르지, 가는 길도 모르지, 갈 놈이 누군지도 모르고 염불한다고 하는 거 보면 장관이라. 가는 곳도 알아야 되고 가는 길도 알아야 되고 갈 놈이 누구냐 이거. 지가 지를 몇십 년 살면도 이 집 주인을 모르고 살거든. 주인을 한번 만나보면 딸이 어머니 만나보다는 아들이 아버지 만나보면 어느 친구 누구보다도 지가 지를 한번 저 만나면 너무너무 좋고 안고 춤을 덩실덩실 추는 것이 그게 자경이라. 자경. 자기가 견성하는 게라.